할 수 있는 하나님이 방법을 다 만들어 놓고 법을 만들어 놨어. 우리 건강의 법칙, 자연의 법칙, 우리 마음의 법칙, 생명의 법칙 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서 이렇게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만들어 놨을까? 그거를 우리가 알면은 하나님을 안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잘 믿고 그래 하는 사람은 하나님 믿음대로 축복 주시는 거예요. 네. 금과 은은 없으나 내 믿음을 보고, 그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나는 막무가내 믿음이기 때문에 기적을 많이 체험하는 거야. 여러분도 기적을 믿는 믿음을 좀 가져봐. 타산적이고 계산적으로 이렇게 믿으면은 기적을 맛보지를 못해. 에? 그냥 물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서 질서도 있고 좀 망상도 있고 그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무대 뻗놓고 나 하나님이 몇십만 평을 주시기로 했다. <laughs> 자기 분수에 안 맞으면은 그런 망상적인 믿음은 하나님이 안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 그릇에 맞추어야 돼. 그릇대로 주시는 거야. 그릇을 키워야 돼. 그릇은 요만하게 만들어 놓고 준비해 놓고 축복은 이만큼 바라면 그거는 망상이야, 망상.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그릇을 자꾸 준비하라는 거야. 준비해서 하나님이 도와주려고 하는데 그릇이 준비 안 된 사람은 줘도 못 받더라니까. 줘도 못 받아. 이해하지 못하니까 못 받는 거라. 알아듣지 못하니까 못 받는 거야. 알아듣고 이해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래서 내 마음이 풍성해야 되고 성전도 다 완성을 해야 돼. 우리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성전을 지어야 돼. 그래서 이거는 무시하고 무조건 주신다 이러면은 사람들이 기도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그거는 실질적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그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자꾸 그렇게 하면 뭐 손 안 대고 코 푼다, 기적이 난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노. 그러니까 전부 다 그렇게 하는 거는 영혼을 팔아먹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팔아먹어. 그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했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대한 또 그만한 사랑이 있고 또 그만한 열정이 있고 그만한 헌신이 있는 사람한테 하나님은 많이 주고 그러지. 마음이 또 하나님 앞에 풍성해야 되는데 마음이 뺀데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앉아가지고 지금만 잘났다 하는 이런 사람은 안 줘요. 네. 자기만 옳다 하는 사람이 이단이요. 이단이란 말을 많이 써. 자기 것만 옳고 남의 거는 틀렸다. 그게 율법이야, 율법. 자기 들보를, 자기 속에 있는 그 들보 본질, 아비 마귀의 말을 듣고 귀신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요 속성을 모르는 거야. 왜 구원을 했는지 교회만 나오면 된 거다 이거. 그래서 완전히 존재가 바뀌어져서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를 우리가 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차원 높게 사느냐, 얼마나 우리가 높은 곳을 바라보고 사느냐, 우리 의식이 달라지는 거야. 의식이 달라져야 돼. 뭔가 평소에도 자유롭게 내 마음에 눌리고 답답한 이 사정도 다 풀어지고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야지. 주시도 내가 아직까지 넓은 마음도 없고 기적을 바라는 마음도 없고 그렇게 돼 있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를 자꾸 경험하고 체험을 하면은 하나님이 이처럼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어? 안 될 것도 이 되게 하시고, 이런 거 체험하고, 아이고 정말 하나님 없다 해도 남들이 없다 해도 하나님 살아계셔. 남들이 2단 3단 해서도 어쨌든 나한테는 하나님이 역사를 하니까 상관없어. 나는 무슨 말을 해도 나는 독을 마시지 않아. 마귀 말을 들어도 나는 끄떡없어. 이런 배짱도 있고 뭐 그게 해야지. 아유, 그거 조문하면 이단이더라 하길래. 에? 나는 아버지 안 할래. 은혜 다 쏟아버릴래. 이러면 뭐 소용이 있나.
그것이 그릇이 됐나 안 됐나의 차이야. 어? 그런 시험이 올 때 마귀 말을 안 듣고, 아, 자기가 굳다는 그거 하면 내가 설사 2단이고 3단이고 뭐 14만 4천 단이라도 자기가 축복을 받는 거고 뭐 그거 하는 거지. 무슨 관계가 있어. 도둑놈을 통해서도 은혜 받아. 은혜 받을 사람은. 은혜 받을 사람은 사기꾼을 통해서도 자기를 깨닫고, 아, 내가 저런 사람을 믿어서 어리석고 그러니까 내가 바보였지 하고 깨달으면 되는데, 아, 그래. 우리 차원이 높아야 돼. 마음이 넓어야 돼. 그래, 예수님은 열매를 맺어도 풍성하게 맺어야 돼. 마음이 넓어야 넓은 그릇이 되지. 마음은 이렇게 밴데이 갖다가 지만 잘났다 하고 자기만 아는 요런 거는 그건 그것밖에 못 받아. 그것도 받는 거라. 요만큼 받아도 축복받는 거고, 요만큼 알아도 하나님 아는 거고. 그래서 저거 하면은 여러분이 자꾸 말이야 마음을 좀 넓히고 사람 눈치를 보지 마라.
네.
사람 눈치, 여기 와서 사람 눈치 보고 너무 자꾸 흉내를 내려고 하지 말고, 어? 자기 속에 하나님이 능력이 외부적으로 나와야 돼.
아멘.
자기가 깨달아야 되고 자기가 부족하다 하는 것을 알고, 아, 부족한 걸 알고 자꾸 달락하면 하나님이 안 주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줄 줄 하물며 처음부터서 하나님께서 그걸 안 주시겠나 이 말이야.
아멘.
그걸 달라 달라 해도 그래서 할락하면은 그래서 그런 믿음이 그게 중요한 거야. 믿음이라는 게 다시 믿습니다 이게 아니고 내가 믿을 수 있는 그릇이 되고 믿을 수 있는 의식이 돼서 내 존재 자체가 바뀌어져야 되는데 자기는 안 바뀌려고 하고 자꾸 하나님만 달락해서 거기서 안 되는 기라. 그럼 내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어요. 예수님 부활한 예수님이 와가지고 우리들에게 믿음 보고 주시는 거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이 세상에서 누구한테 줄고 나는 이만큼 가지고 왔어.
니 줄라 하니 니는 아직까지도 받을 그릇도 안 되고 받을 마음도 없고 구하지도 않은데 내가 말라고 주노? 예빈다 보고 막 싸줘라. 있는 자는 더 주고 없는 자는 빼앗는다. 왜 그래 나태하고 게을러? 하나님 단순해. 우리가 얼만큼 하느냐, 얼만큼 구하느냐, 얼만큼 그릇이 준비됐느냐, 그에 따라서 많이 주기도 하고 적게 주기도 하고 안 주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여러분은 많이 받고 싶어요? 요만큼 받고 싶어요?
엄청 많이.
어? 많이 받으려고 하면 그릇을 만들어. <laughs> 하나님은 예수 변해 없어. 그릇이 어떻게 됐냐? 아, 불가능 없습니다. 아, 하나님의 아들이 내 속에 탄생해도, 아, 그것도 믿습니다. 불가능. 그렇게 엄마라. 어? 내 엄마가 네 엄마다. 내 엄마가 네 엄마다 했어. 그 불가능을 가능케 믿는 믿음이라.
아멘, 아멘.
그걸 믿었으니까 요한은 그래서 성경이 열렸잖아. 사도 바울은 공부를 해가지고 막 연구를 하고 막 그래가 얻어 터지고 하나님이 네 같은 사람 똑똑한 사람들 이게 배워가지고 이론을 조금 가르쳐야 되겠는데, 그래 이론을 좀 했지만은 요한은 그것도 없어. 이론도 없어. 그냥 하나님은 그냥 사랑이라. <laughs> 하나님 말씀이라.
아멘.
그냥 얼마나 지혜로운 말씀이야. 그냥 요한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을 저거 해도 해석을 로마서 같은 거 이런 거는 해석을 해도 요한복음은 해석 못하는 사람 많고 요한계시록은 더 해석 못하는 사람 더 많아. 요한계시록 같은 거 해석 잘못하면 그거는 지옥 가, 지옥 가. 요한계시록에 재림한다 했었던 사람들 전부 이단을 몰려가지고 그랬잖아. 요한 재림, 후유고 이게 문제야. 예수 잘 믿고 은혜 능력 나타나고 귀신 쫓아내고 그건 당연한 거야. 안 나타나는 사람이 이단이지. 귀신 못 쫓아내는 게 이상하지. 하나님의 힘을 입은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당연한 건데, 당연한 사람이 이단이면 뭐 누가 뭐 병신 쪼다 같은 사람이 그러면 이단 아이가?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하고 말이야. 자꾸 남보고 그거 살면 안 돼. 내 마음이 그래서 우리는 남을 이해해주고 남을 대접하고 그렇게 해야, 남을 대접해야 대접받아. 나도 대접받아. 자기는 남을 대접 안 하는데 여러분 한번 사람이요 교제를 해봐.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을 대접 잘 하고 인내하고 참고 하니까 다 사람 자기도 스스로 깨달아져 가지고 이제는 저걸 해가 목사님 목사님 하는 거야. 자기 수준을 몰라. 자기 레벨을 몰라. 어느 요만큼 되는지. 그래 삭개오는 키가 작아가지고, 키가 작은 게 아니라 영적으로 어린애다 이 말이요. 어? 영적으로 어려가지고 사람들한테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 거야. 사람들이 말을 자꾸 듣고 사람 눈치를 보고 그 사람들한테 가려가 예수님이 막 지나가는데 안 보여. 여러 것이 보이나. 어디로 올라갔어? 뽕나무에 올라갔어. 뽕나무는 벌레가 말이지 잎사귀 묶고 비단실을 쫙 내는 거야. 기적의 그 사건이 일어나 그 속에 딱 벌레가 나 같은 죄인 그래가지고 벌레같이 그 속에 살다가 뽕나무 잎을 따보니까 비단실이 나오네. 비단실을 사가지고 그냥 자기 주위를 활활 가면 제끼니까 그 다음에 저 벌레가 돼가 저 번데기가 돼가지고 다 3일 동안 들어앉았다가 예수님 부활한데 나도 예수님하고 같이 부활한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느라. 아, 부활하면요 곧 날라댕겨 하늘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날라댕기는 거야. 하늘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나서 함께 하늘에 알라주시기. 야, 눈이 다 보여. 아이고, 저 사도 내 집이 없네. 하늘에 올라가면 내 집이 없어. <laughs> 다른 사람 집은 많은데.
그래 예수님, 부활한 예수님은 내 집을 다 준비해가 오시는 거예요. 예? 내 집을 다 준비해. 왜 하늘에는 내 집이 있을 곳이 많다. 평안한 집이요, 여는 아파도요, 좋은 집이요. 오는 거야. 못 받는 게 병신이지. 준비 다 되고 능력도 주시고 다 하는데 왜 못 받아? 못 받는 내가 바보지. 예? 뭔가 깨달아야지. 깨달아야 돼. 깨달아. 내가 하나님이 다 준비하고 약속한 대로 다 하는, 하나님 사람이 아니니까 식은지 않아요. 반드시네. 그래서 하나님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서. 그러면 막 하나님이 기적의 하나님, 자꾸 하나님을 불러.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요.
아멘.
자꾸 불러봐. 기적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내 마음속에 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속에 내가 이렇게 지금 답답해 죽겠는데 가만히 있어요? 예수님 날 살려줘요. 그러면 돼. 믿음이 별로 어려운 거 없어. 믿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노? 아무것도 몰라도 상관없어. 그냥 <laughs> 생명인데 뭐. 하늘의 생명은 뭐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꾸 야, 내가 메시아가 기름 부음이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이 내 속에 있으니까 땅 속에 묻어두지 말고 자꾸 활용을 해서 자꾸 개발해라.
아멘.
개발해라는 얘기야. 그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능력이 나와. 그래 흉내만 내지 말고 내 속에 있다. 이 속이 이것이 실제적으로 내 능력이 되고 내 축복이 되고 내 말씀이 되고 내끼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자꾸 사용하면 자꾸 사용할수록 업그레이드 돼가. 가만두면 안 돼. 그러면 은혜가 자꾸 소멸되지고 성령이 떨어지고 역사가 자꾸 약해져. 그러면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는 거야. 육신의 생각이 나오고 육신의 하나님 생각, 성령은 사람의 생각이 아니야. 하나님 주신 생각하는 거야. 에? 하나님 주신 생각, 하나님 주신 사고방식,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그 생각이 달라지는 거야. 생각도 달라지고 마음도 달라지고 의지도 달라지고 할 수 없는 것을 야 하나님이 할 수 있다 하면 의지의 능력이 나와. 할 수 없다 하면 될까? 안 될 거야. 이러면 내가 그만 의식이 그만 죽어 있는 거야.
그래서 살아있는 의식이라 해요. 살아있는 의식. 속에는 다 우리가 다 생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의식이 표면으로 나와가지고 능력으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자꾸 내 속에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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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걸 내가 그때마다 다 받고 이렇게 하면 자꾸 나와. 자꾸 사용해. 여러분 능력 없다고 생각하면 능력 안 나와. 능력이 있다. 예수님 있다. 하늘에 영광이 있다. 축복이 있다. 나를 통해서 나타나야 되겠다. 나는 이런 거 나타나겠어. 사람마다 아싸야로 이렇게 해야 자꾸 이게 의식이 풀리고 판단하지 말고 자꾸 내 속에 있는 걸 자꾸 드러내서 기쁨을 드러내. 기쁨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한테 기쁨이 나오지. 이렇게 하면 아무 수가 역사가 안 일어나. 하나님 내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도 아, 나와 함께 하신다. 내 편이다. 내 편이 하나님이 힘이 없어가지고 이게 무슨 하나님 있노? 편이지. 하나님 내 편이니까. 나는 그 하나님 내 편인데 뭐? <laughs> 아, 이런 자부심이 있고 그거 해야지. 괜히 지 혼자 잘났다 그래서 하면 소용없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참 나와 함께. 그러면 자꾸 내 편이 돼주는데 하나님 내 편이 돼줘. 참 이 하나님은 내 하는 대로 해준다니까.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해줘. 희한해, 희한해. 그 하나님 우리 속에 속 사람이 그래 자율신경을 줘가지고 그 병도 고쳐주시고 된다는 가능성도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게 하고 된다고 생각하면 되게 하시고 희한해. 하나님이 그걸 우리 속에 다 주시고 다 만들어 놨어. 그렇게 인간을 만들어 놨어. 인간을 만들어 놔가지고 에덴 동산에 살게 해놨는데 에덴 동산에다가 우리가 그걸 모르고 말이지 에덴 동산을 자꾸 더럽히는 거야. 자꾸 생활 속에서 남들이 막 그 사이에 그 내 에덴 동산을 허리버려. 정사와 권세를 잡은 자들, 공중 권세 잡은 자들, 남의 말 듣지 말어. 성경 말만 들어. 하나님 말씀만 들어. 예수님 말씀만 들어. 이번 동산교회 가봐요. 내가 또 달라질 거요. 내 보는 눈도 달라져.
사람이요, 자기 환경에 자꾸 있으면 그 환경 그거만 보고 자꾸 하는데, 그 사람은 할 수 없더라니까. 겉으로 나타나는 것만 자꾸 보니까 우리가 외식도 저거 좀 갖춰야 되겠더라고. 나는 만날 그 허름한 옷 입고 가니까 무슨 목사가 저런 목사가 있노 기사더라고요. 요즘 딱 이렇게 입고 나가면 그잖아. 어? 난 목사라 안 그래. 목사라 가면 그놈의 마귀 새끼 역사하거든. 목사라 가면 마귀 새끼 역사한다고. 그렇게 목사 안 하고 자, 점잖아 이게 막 교수입니까? 그래. 그래 목사도 교수 가르치니까. <laughs> 교수다 가면 아 그래요? 사람이 목사라 가면 고마야 된다. 속에 마귀가 역사하는 기라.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서 이 마귀가 역사하느냐 하나님이 역사하느냐 달라. 내 자신 의식도 달라져. 어? 내 마음도 달라져. 그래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다. 예수님이 있다. 재림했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뭐 휴가한다 이렇게 하면 껍데기는 막 해서도 뭐 속에 능력이 없어. 능력이 안 나와. 나올라 해도 없어. 내 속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나오나. 겉으로 뭐 막 이렇게 샀지. 그러다 저녁에 뭐 갱가돌이 나오고 막 그거 푹 꺼져버리고 딱 이거 속에 마귀 새끼 나오지. 하나님 항상 막 상처를 안 받아야 돼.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여유가 있었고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은 능력이 있으면 여유가 있어. 마음에 여유가 풍성해. 어? 자기 자신이 풍성해지는데 뭐 옆에서 까불어서 아 웃기네 속으로 이래 보면 돼. <laughs> 나는 하나님이 날 사랑해주고 한데 니까지 게 뭘 까불어. 이런 여유 있게 살아. 그런 여유도 자꾸 우리가 환경이 좀 열려야 돼. 환경이 눌려 있으면은 내가 그런 여유를 가지려고 해도 여유가 안 돼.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에 우리가 살게 되지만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물질도 붙고 그러는 거야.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의식이 쭈그러져 있으면은 또 안 되는 거야. 그래, 된다 생각하고 아, 하나님 내 편이다 하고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망상 아니고 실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그만큼 의식과 행동과 지혜를 내가 가지고 있게 되진다고 자꾸 그렇게 되지만 없다 하면 그래서 있는 자는 더 주고 없는 자는 빼앗는 거야. 이게 민주주의라. 돈 있어? 있으면 더 줘. 그래, 너 더 줄게.
없다 하면 아, 니는 맨날 가난하게 살아. <laughs> 의식 자체가 돈이 있는 부자 의식이 있어야 돼. 그래 돈이 따라붙어. 가난 의식이 있으면 아이고 나는 요즘 돈 없어 죽겠어. 아이고 살기 힘들어 죽겠어. 그럼 죽어. <laughs> 내가 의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하나님 주시는 거야. 마음 풍성해요. 하나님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